설리의 반찬 가게. 글 그림은 폴라 코언이고 옮긴이는 김은재입니다. 오늘 읽어보니까 동화책이 재밌어가지고 같이 읽어보려고요. 야, 무슨 일이 있을까요? 야, 설리네 가족에게는 커다란 꿈이 있어요. 바로 새 동네에서 가게를 여는 것이지요. 나도 그런 꿈이 있습니다. 모리스 삼촌은 선반을 물건들로 채웠어요. 아마 삼촌보다 더 높이 쌓을 수는 없을 거예요. 아빠는 가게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손님들을 맞았어요. 엄마는 특별한 비법으로 음식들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아무도 게필테 피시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게필테 피시는 유대인 음식인데 흰색 생선과 이렇게 그걸 만들어가지고 한 거예요. 설리가 나서 보기로 했어요. 귀엽다요. <laughs> 게필테 피시 4,000원. 설리의 머릿속엔 좋은 생각들이 떠올랐거든요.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만들지, 더 예쁘게 만들지, 더 세련되게 만들지 말이에요. 하지만 아무도 게필테 피시를 사려고 하지 않았어요. 세일을 한다 해도 아무도 사지 않았어요. 게다가 가족들은 설리가 물건을 팔기엔 너무 어리다고 생각했어요. 아빠가 말했어요. 내가 꼭 도와줘야 하는 일은 아니란다. 밖에 나가서 고양이랑 놀렴. 엄마가 말했지요. 설리, 길을 막고 있잖니? 복잡하니 서쪽에 가 있어. 설리도 잘하고 싶은데 맞죠? <laughs> 그런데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숙모가 아기를 낳아서 어른들 모두 병원에 가봐야 한대요. 그럼 가게는 누가 보지? 저요! 제가 잘할 수 있어요. 설리가 말했어요. 고틀립 아주머니도 오셨으니까요. 설리가 잘 도울 거예요. 모리스 삼촌이 말했어요.
오, 책 읽기가. <laughs> 이야, 아빠가 설리에게 응원의 뽀뽀를 했어요. 한번 잘 팔아보렴. 못 팔고 남은 건 우리가 다 먹어야 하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 이웃들은 아직 우리 음식에 대해 잘 모르니까 고틀립 아주머니를 잘 돌봐드리는 것만으로 충분해. 엄마가 말했어요. 자, 이제 서둘러요. 모리 삼촌이 말했어요. 고틀립 할머니는 주무시고 있네요. 가족들이 모두 떠나자 설리는 바빠졌어요. 물건을 가지런히 놓고 세련되게 두었지요. 보기 좋게 꾸미고. 와, 예쁘게 잘 꾸민다, 맞죠? 설리는 광고도 만들었어요. 무엇을 사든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정말 훌륭한걸? 와, 멋쟁이 아주머니가 오셨네요. 에르난데스 아주머니가 왔어요. 토마토랑 사탕 좀 주겠니? 설리는 에르난데스 아주머니가 주문한 것들을 정성스레 포장했어요. 그리고 깜짝 선물도 하나 넣었어요. 그건 바로 겔피텔피시 한 개에 1,000원. <laughs> 이번엔 롬바르도 아저씨가 왔어요. 참치 두 캔을 주렴. 우리 집 고양이가 두 마리거든. 트라웁 아저씨네 아이들을 살 것들을 적은 메모를 들고 왔고 한스 언니도 왔어요. 무엇을 사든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야, 사람들이 많다요. 맞죠? 야, 모두들 집에 가서 맛있는 게필테피시를 먹고 있나 봐요. 집으로 돌아온 엄마 아빠도 깜짝 놀랐어요. 헉, 게필테피시가 모두 팔렸잖아. 엄마가 말했어요. 그런데 번 돈은 그렇게 많지 않은걸? 아빠가 말했어요. 놀랐죠? 모두에게 나눠줬어요. 설리의 말을 들은 엄마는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아빠는 화가 난 것 같았고요. 설리는 얼른 방으로 올라갔어요. <laughs> 야, 잘 잤네, 설리. 다음날 아침 설리는 아래층으로 내려와 가게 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야, 빼꼼하게 누가 보고 있네요. 야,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에르난데스 아주머니와 롬바르토 아저씨가 왔어요. 그리고 트라웁 아저씨네 아이들과 한스 언니도요. 이웃들이 모두 온 거예요. 야, 모두가 줄을 서서 새로운 맛있는 음식, 바로 게필테 피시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어제 그거 먹어봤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야, 설리의 게필테 피시를 맛보세요. 설리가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냈구나. 엄마가 말했어요. 우리 딸 정말 대단한걸? 아빠가 말했어요. 설리는 새로운 간판도 달았어요. 설리의 게필테 피시를 맛보세요. 야, 이곳은 설리의 가게이기도 하니까요. 이야, 설리가 잘했네요. 맞죠? <laughs> 그리고 설리가 할 일도 엄청 많으니까요. 이제 영업이 끝났습니다. 내일 만나요. <laughs>